아로니아 와인을 거르고 있어요. 1년 전에 담았다가 오늘 거르는 거예요. 잘 우러났어요. 색깔도 참 예뻐요. 자, 어디 보자. 와인통에다가 와인병에 담아서 마셔야겠어요. 몸에 참 좋다고 하더라고요. 아로니아 와인을 거르고 있어요. 1년 전에 담았다가 오늘 거르는 거예요. 잘 우러났어요. 색깔도 참 예뻐요. 자, 어디 보자. 와인통에다가 와인병에 담아서 마셔야겠어요. 몸에 참 좋다고 하더라고요.